안녕하십니까. 케이티 대표이사 구현모입니다. 디지털 X 서밋 이공이일 컨퍼런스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지난해 시월 디지털 X 서밋 이공이공 행사를 처음 개최하면서 비투비 주요 고객 및 파트너사 대표를 모시고 케이티가 더 이상 통신회사가 아니라 디지코 기업이라고 선언한 바 있습니다. 디지코 케이티의 변화와 성장을 견인할 새로운 비투비 브랜드 케이티 엔터프라이즈도 런칭했습니다. 그간 케이티 엔터프라이즈는 금융, 공공, 제조, 유통 등 다양한 비투비 산업 분야에서 에이아이, 빅데이터, 클라우드 역량과 사업 역량을 가진 디지털 플랫폼 사업자로서 고객의 비즈니스 혁신이 가능한 디지털 transformation 사업 모델과 reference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행사에서 케이티와 고객사, 파트너사들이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디지털 transformation 사례와 실제로 혁신적으로 변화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비투비 시장의 디지털 전환은 이제 시작이고 앞으로 더 큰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기업의 디지털 transformation은 케이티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의 경험과 노하우가 공유되고 협업을 통해 발전시켜 나가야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케이티는 언제나 고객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상생과 협력을 기반으로 대한민국 산업의 패러다임 변화를 이끌어 가겠습니다. 또한 디지털 전환이라는 큰 패러다임의 변화 속에서 여러분과 함께 혁신과 성장의 기회를 찾고 사업 성과를 향상시킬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저희 디지털 X 서밋 이공이일 컨퍼런스에 소중한 시간을 내주신 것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준비된 다양한 세션을 통해 여러분 개인과 조직, 나아가 회사의 경쟁력을 더 높일 수 있는 방안을 함께 고민하고 그 해법을 찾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